오늘의 리뷰는 안 보이니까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전투식량, 남녀노소 즐기는 을지문덕 전투식량 짜장 비빔밥. 근데 이게 뒤에 설명서가 아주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. 개봉 시 자르는 것을 어쨌든 이걸 하려면은 1시간이 넘게 걸리기 때문에 일단 이거 먹는 거는 2편에 찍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이 리뷰만 할 건데요. 2편에서 먹도록 하겠으니까 2편 기대해 주시고, 야, 개봉 시 자르는 곳이 있고 비빌 때 자르는 곳이 있어요. 극혐이네. 여기 위에 개봉 시 자르는 곳, 밑에 비빌 시 자르는 곳. 자, 전투식량 카메라 일로 오시죠. 전투식량. 남자분들은 어렸을 때 이게 먹는 거 좋아요. 아니, 먹는 게 좋아요. 만약에 커서 군대 가서 전쟁이 나서 내가 전쟁을 하는데 만약에 전투식량이 나왔어요. 근데 그거 먹어. 근데 하면은 총 맞아 죽습니다. 왠지 알아? 아까운 음식을 버렸기 때문에. 그래서 벌써 익숙해져야 돼. 맛없진 않겠지. 맛없으면 이 회사 찾아가 버릴 거야. 자, 카메라 위치 설정 변경. 여기 이래도 안 되네, 햇빛이. 이왕 이렇게 된 거 제가 햇빛을 강하게 할 수 있는 물품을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. 기다리십시오. 이거 보면서. 빨리 짧게. <laughs> 좋아, 내가 몇 번 했지. 자, 제가 제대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이거 켜주고, 끄고, 다시 카메라 원상복귀시키고, 자, 보십니까? 카메라가 난이 뗐어요. 자, 당황하지 말고. 난이 뗐어요. 시간 3분 잡아먹지 됐어요. 자, 이 후라시에는 여기다 하고 카메라 한 대각선 이쪽 좀 잘 보이겠지? 자, 전투식량. 남녀노소 즐기는 전투식량 짜장비. 여기 개봉시 자르는 곳, 이 비빌시 자르는 곳, 뒤에 설명서. 자, 후레쉬 켜니까 아주 밝고 진행이 잘 되는 것 같습니다. 자, 전투식량 이렇게 한번 공개해볼고요. 2편에서 이걸 먹고 아니, 안 먹고 먹어도 이렇게 하고 먹으면 되겠다. 자, 일단 2편에서 이거 벗고 먹을지 이거 쓰고 먹을지 궁금하죠? 저도 몰라요. 자, 그러면 2편에서 뵙죠. 그럼 이만. 아니, 소리 이래. 다발이. 어쨌든, 그럼 이만.